안녕하세요. 어저께 오일 교환하고 내비게이션 업데이트하고 왔습니다. 제가 직접 할 줄 몰라서요. 바깥에서 비용 드리고 좀 했고요. 어저께 센터에 들어가서 오일 교환하는데 물어봤더니 거기서도 업데이트 해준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업데이트 하실 분들은 센터에 들어가서 오일 교환할 때나 이럴 때 그냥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비용이 보니까 먼저 번하고 비슷하게 나왔네요. 뭐 여기 기술료가 삼만 육천오백 원이 들어가 있고, 여기 보시면 오일이 두 가지, 그리고 필터 클리너죠. 그래가지고 십 얼마냐 이게, 예, 십만 천 원에서 부가세 포함해서 십일만 천 원 나왔네요. 보면. 예, 그래서 제가 어저께 이제 오일 교환하고 갔더니 빨리 들어오셨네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빨리 들어온 게 아니고 제일 처음에 빨리 갈아서 그런다고. 오천사백 킬로미터 때 처음 교환했거든요. 그래서 뭐 지금 만 이천이 넘었으니까 거기서는 저는 역시 어저께도 물어봤어요. 칠, 팔천 킬로미터 정도에서 들어오시는 게 적당하지 않을까요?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제일 처음엔 제가 아무래도 새 차라 쇳가루 같은 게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처음엔 조금 일찍 갈았습니다. 이제부터는 뭐 팔천 킬로미터나 한 만 킬로미터 정도 돼서 들어가려고요. 오일 교환은 그렇고요. 그리고 이렇게 컵홀더 물어보시더라고요. 기능이 어떠냐고. 이렇게 보시면 이게 성능은 백 퍼센트 마음에 든다고 얘기는 못하겠고요. 구조상 이 모양이나 이 견고함이 저는 마음에 들어요. 뚜껑 뭐 열었다 닫았다 하는 것도 깨끗하고 좋은데 이거는 뚜껑이 따로 없어요. 그래서 이제 냉을 눌러놓고 있으면은 안에가 시원해요. 그리고 온으로 뜨겁게 누르면 손을 뜩 집어넣으면 한 오 분 십 분 있다가 손등이죠. 그러니까 손이 뜨거워서 딜 정도는 아니고요. 손을 이렇게 뺄 정도는 돼요. 그러니까 보조장치라고 보시면 돼요. 겨울에 커피 마실 때 그 온도를 계속 똑같이 유지는 안 하고 천천히 식게. 아무래도 겨울에 이런 데 차갑잖아요. 워낙 금방 식어버리잖아요. 그런 거를 좀 보완해 주는 거고, 여름에는 좀 천천히 녹게 얼음이 그 정도 역할로 아시면 되겠습니다. 냉장고처럼 백 퍼센트 효과가 있는 건 아니니까요. 보조 역할이니까. 근데 내가 써보니까 후회는 안 합니다. 이 견고하고 이 컵 놓기가 좋아요. 이렇게 쑥쑥 들어가니까 이렇게 깊이 흔들리질 않아요. 두 개. 그래서 너무 좋고요. 여기 두 개 놓고도 여행 가실 때 뭐 음료수병 같은 게 있으시다, 그럴 때는 옆에 포켓 있죠? 운전석 옆에 포켓, 거기 누시면은 홈이 있어서요. 여기죠. 내가 지금 뭐가 들어가 있는데 여기 이렇게 홈이 파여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쑥 집어넣으시면 병이 흔들리질 않더라고요. 음료수가. 요즘은 플라스틱으로 병이 나오잖아요, 음료수가. 그래서 요거 활용해 보세요. 안 움직이더라고요. 일로 쏙 집어넣으니까 덜거덕거리지 않고. 예, 컵홀더는 그렇고요. 이게 사십구만 원인데 그냥 제일 처음에 아 뭐 사십구만 원씩 준 게 뭐 이렇게 그럴까 그랬는데 써보니까 그냥 컵홀더로만 사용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러고 이제 오랫동안 제가 이제 올해는 아니죠. 뭐 일월 달에 출고 받아가지고 지금 뭐 한 육 개월 정도 타고 있는데, 제일 처음엔 몰랐는데 쓰다 보니까 쓰다 보니까 알게 된 기능들이나 이런 것들을 좀 설명드릴게요. 알고 계시면 좋겠죠?
주차 중 모션 감지 녹화 두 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요즘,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요즘은 계속 야간에는 이 모니터를 끄고 다닙니다. 제가 저번에 영상 두 번 올려드렸죠? 야간에 주행하시다가 이거 뭐 볼 거 없잖아요, 솔직히. 맨날 왔다 갔다 하는 길 다니고 그러는데 볼 게 뭐 있어요. 운전하면서 앞을 잘 봐야 되는데 이거 꾹 누르면 꺼집니다. 이렇게 그냥 기, 깊게 꾹 깊게 누르면 꺼져버려요. 이렇게. 예, 꺼졌죠? 뭐 키는 거는 간단합니다. 이거 도로 누르면은 이렇게 이렇게 켜주고요. 그러면 티비가 어저께 살짝 나오네요. 살짝 누르면 또 이렇게, 예, 티비만 꺼지고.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먼저 번에 설명드린 내용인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주행 도로 음성이 안내 방송이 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내비게이션 목적지를 설정해 놓고 갈 때는 소리가 안 나와서 답답하니까요. 이 버튼으로 끄신 거는 급할 때 시내 주행하실 때 꺼버리시고요. 목적지 설정해 놓고 길 주행 정보를 받으실 때는 이렇게 끄세요. 정, 전체 메뉴 누르시고, 그럼 환경 있죠? 환경 누르면 바로 끄는 거 여기 나와요. 화면 끄기 이렇게. 예, 바로 꺼져요. 그러면 음성 안내가 나옵니다. 이게 제일 처음에 잘 안 쓰다가 나중에 알아서 요즘은 이거 야간에 이거 확실히 꺼놓고 다니면 눈 확실히 덜 피곤하고 여기 이쪽 오른쪽 특히 전방이 잘 보여요. 시원하게 저번에도 보여드렸죠? 그리고 트렁크 열 때 저희 누님을 이제 먼저 집 앞에서 내려드리고 누나 짐이 있으니까 강원도 갔다 오는데 그냥 정지해서 드라이브 상태에서 정지해서 브레이크 밟고 열리니까 안 열리더라고요. 아, 파킹에 놔야 열려요. 트렁크가. 파킹에 이걸 길게 누르면 열리는 거예요. 여기 보이시죠? 이거 길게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길게 화면을 뒤로 돌려드릴게요.
예, 삐, 삐 그리고 열리고 다시 닫을 땐 또 길게 누르세요. 삐, 삐 그리고 닫히죠? 그리고 평상시 때 뒤에 저 램프가 엄청 밝은 게 매달려 있어요. 트렁, 트렁크 문짝 안쪽에. 뭐 다들 아시겠지만 각도 조절도 되고 조명이. 근데 그거 꺼 놓으시는 게 좋아요. 낮에는 뭐 켜져 있어봐야 열어봐야 불필요한 거고, 밤에 특히 켜놓으면 그 주변이 너무 밝아서 하루살이, 벌레, 모기 이런 것들이 그냥 금방 싹 다 들어와 버려요. 글로 몰려서. 차 안에 아주 모기 한두 마리 들어와 있으면 계속 다리 뜯깁니다. 그리고 벌레가 자꾸 들어와요. 그러니까 그거 끄셔도 차 그 트렁크 말고 맨 꼬랑지 끝부분에 천장에 보면요, 조명이 또 하나 있어요. 그래서 충분히 다 보입니다. 필요하신 분들만 키세요. 캠핑 가셨을 때든지. 예, 뭐 벌레들이 모여서 꺼놓으니까 훨씬 좋더라고요. 근데 제일 처음에 난 그냥 계속 켜놓고 다녔는데 어우, 문만 열면 너무 환해가지고 끄는 스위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꺼놓고 사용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기아가 주행 중에 이렇게 드라이브 나 있는데 잠깐 내려가지고 바깥에 볼일 있고 도로 탈 때 문 열리면, 자, 운전석 문 열어볼게요. 그러면 기아가 자동으로 파킹으로 들어갑니다. 안전장치가 돼 있어요. 자, 문, 운전석 문 열어볼게요. 문 열었어요. 예, 파킹으로 자동으로 들어가죠. 이렇게 문 여니까. 예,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거 알고 계시고요. 음, 그리고 썬루프 뒤쪽 개방하는 거는 보면 여기, 예, 요거는 앞에 거고 요건 뒤에 거예요. 이게 버튼으로 이렇게 여기 이렇게 누르고 요거 누르고 닫고 열고인데, 이건 앞쪽 거고, 뒤에 만약에 일행분들 가족분들을 태우셨을 때는 이거를 열어주세요. 개방감 있게 편안하게 하늘이 보이게. 보통 차에 타신 분들이 이거 열어 달리는 소리 하시는 분들 거의 없어요. 그냥 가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편안하게 아주 햇빛이 쨍 떴은 대낮 말고는 이렇게 열어주시면 뒷부분들이 좀 여행을 편안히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출고 받으시고 몇 달 동안이 될 수도 있겠죠. 제일 신경 써야 될 게 이 팰리세이드가 이 버튼식 기어예요. 사실은 제가 지금 뭐 육 개월째 운전하고 있지만 스틱 기어 있죠. 솔직히 얘기하면 그게 더 편하네요, 운전하기는. 근데 이제 이것도 장점이 있죠. 깨끗하고 공간 활용도 되고, 이렇게 공간 활용이 되잖아요. 무선 충전기도 있고 밑에 공간이 있어서 티슈통도 놓고 다닐 수 있고. 근데 일일이 기어 변속할 때마다 고개를 숙여서 확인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어 변속하려면 또 고개 숙이고. 거기다가 조심하셔야 될 게, 자동으로 시동이 꺼지잖아요. 이게 이건 눌러놔야만 자동으로 시동이 안 꺼지지. 파킹하려고 도로 옆에 딱 대면은 오토 홀드까지 걸려 있는 데다 이것까지 작동이 되면요, 진짜 헷갈려요. 거기다 또 후진 기어 놓고 이제 도로 옆에 파킹하려고 후진을 슬슬 하면 뒤에서 차들이 오면요, 핸들 탁 떨면서 안전장치죠. 브레이크까지 확 걸어줍니다. 핸들만 떠는 수도 있고 경보음만 울리는 수도 있고 급할 때는 브레이크까지 잡아줘요. 제일 처음에는 그거 당황스러워요. 깜짝 놀래요. 처음 경험해본 거기 때문에 아주 통닭구이 되는 거예요. 그냥 깜짝 놀라가지고 좀 놀랍니다. 이제 숙달이 돼서 후진할 때 뒤에 차가 오고 있구나 그러고 이제 놀래진 않죠. 핸들 진동 울리고 경보음 울리는 거 그거 아시고요. 그래서 파킹할 때는 오토 홀드 걸려 있는 거 있으면요 제거하시고, 계기판에 나오죠. 이건 불이 따로 없습니다. 계기판에 나와 있어요. 오토 홀드 영어. 네, 제거해서 해버리시고요. 없어지게. 이거는 불 들어오게 눌러 놓으세요. 쓰기 직전에. 그러면 편안합니다. 이제 여기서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팰리세이드가. 어려운 것보다도 적응이 안 돼 있는 거죠, 사실은. 그거 하시면은 제일 처음에 그런 일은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뭐 특별한 거는 뭐 제가 다 올려드려서 없겠지만 오토 홀드는 사용할 때가 많아서 좋고요. 주행 중에 시내 운전하실 때 오토 홀드 사용하시면요, 티비 틀어놓으면 정지 상태에서 티비 잠깐 잠깐 신호 대기할 때도 티비는 시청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토 홀드가 써먹을 때 많아요. 그리고 언덕 같은 거 올라갈 때, 백화점 같은 데 내려갈 때 브레이크 밟고 계시면은 힘들잖아요. 막 차 밀리니까. 백화점 내려갈 때 특히 그러죠. 오토 홀드 걸어 놓으시면요, 차 잘 서 있어요. 브레이크에서 발 떼어도요. 가파른 데서도 제가 테스트를 다 해봤습니다. 걱정 안 하시고 발 뛰셔도 돼요. 네, 오토 홀드가 그렇게 쓰... 그리고 이게 또 뭐냐면은 음, 저속 주행장치 비디오. 그리고 이, 이 카메라는 굉장히 좋고요. 비 쏟아지는 날은 좀 조심하셔야 돼요. 카메라 렌즈에 물방울이 비가 막 쏟아지니까 물방울 물이 아무래도 흐르죠. 그때 아른아른 보여요. 아주 안 보이진 않고요. 그런 거 참조하시고요. 그리고 이 차, 그리고 이제 타시면 출고 기다리시는 분들은 이제 또 지겨우시니까 또 세차 도구도 또 알아보시고 뭐 튜닝하는 것도 이거저거 하면 보시잖아요. 세차 도구는 제가 여러 번 올려드렸는데 큰 타월 다이소 가면은 백육십 센티미터짜리 있어요. 그거 하나면 끝입니다. 아주. 그리고 조그만 타월 한두 장만 있으면 돼요. 물걸레질 하기가 좋아요. 지붕 위에까지 휙 잡아당겨서 끌어내리면은 혼자서도 천장까지 다 물기 제거합니다. 오천 원이에요.
그리고 타이어 광택제는 제가 저번에도 계속 얘기 드렸는데, 제가 광택제 종류를 여러 개를 뿌려봤어요. 근데 하루만 지나면 또 뿌얘져요, 타이어가. 그럼 세차할 때마다 맨날 바르기 귀찮잖아요. 세차를 자주 하게 돼요. 먼지가 많아서 요즘은. 그것만 한번 발라놓으면 한참 동안 안 발라도 돼요. 세차할 때마다 안 바르셔도 괜찮아요. 액체 구두약 제일 나은 것 같아요. 물파스병처럼 생겨서 앞에 스펀지가 달려서 바르기도 편안합니다. 그걸로 골고루 이렇게 발라 놓으시면은, 한 번만 발라 놓으시면 두세 번, 뭐 세네 번 세차할 동안 안 바르셔도 도로 까매지고 깨끗해요. 그래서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 이천 원짜리. 근데 이제 그거 보관할 때 조심하셔야 돼요. 누여져 있으면 액체 구두약이라 흘러요. 그거 큰일 납니다. 차 안에 트렁크 다 버려요. 그러니까 비닐봉지 있죠? 비닐팩. 거기다 다 싸놓으세요. 어차피 물걸레도 습기 있으니까 비닐팩 여러 개 뜯어가지고 다 싸놓으세요. 구두약이 쓰러지더라도 구두약이 흘러지 않게 옆으로 뉘어놓으면 틀림없이 흘러요. 구두약이 시커먼 거. 그리고 뒤쪽에 트렁크가 열면은 포켓이 있어가지고요. 납작납작하게 거기다가 봉지에다 놓으면요, 트렁크가 깨끗합니다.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 속에 다 넣어버리시면 눕혀서. 그래서 이제 비닐봉투에 하나하나 다 싸놓으세요. 뭐 또 흐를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뭐 액체구 저기 광택제 싼 것도 많으니까 그걸로 뭐 물세차 한 세네 번 할 때 한 번 정도 해줍니다. 일일이 왁스 배기기 힘드니까. 그리고 제일 기스나 잘 나는 부분이 있어요. 출고 받으시면 여기는 조심하세요. 마른 걸레질만 빳빳하게 해도 기스가 싹 나요. 거기는 진짜 여기 바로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부드러운 타올로 조심해서 하세요. 여기, 여기 까만 부분이요. 여기 저기는 걸레질 마냥 살살 해도요 실기스가 쫙 납니다. 그런 재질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엔진 본네트 여는 건 여기 있습니다. 뭐 딴 차들도 밑에 있지만 이것도 여기 있어요. 그리고 트렁크 열고 닫을 때는 꼭 파킹해 놓으셔야 돼요. 브레이크 밟으시고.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거, 요거는 다 아실 거예요. 저, 제가 저번에 설명드려서. 출고 받으시면 다 눌러 놓으세요. 두 개. 이건 절대 손대지 마시고요. 차체 자세 제어 장치 되는 거예요. 이건 누르면 안 돼요. 그냥 이건 놔두시고 두 개 누르시고, 이건 계급형 조명, 이건 라이트 상, 중, 하, 라이트 불빛 상, 중, 하 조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밤에 늦게 들어가면 아파트에 차 댈 자리 없잖아요. 그리고 이중주차하고 들어가셔야죠. 남의 차 가려놓고 앞에다 기아 빼고 가셔야 되잖아요. 기아 빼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시동 끄시기 전에 사이드 브레이크 제거하시고, 사이드 브레이크 제거하시고, 오토 홀드 눌려져 있으면 이것도 제거하시고, 그리고 시동을 끄세요.
자, 지금 파킹이 돼 있죠? 자, 브레이크 밟고 N을 깊게 길게 누르세요. 자, N단으로 체결되어 있다고 나오죠? 이건 꼭 외우고 계셔야 돼요. 자, 그렇게 깊게 기아를 빼시고 그냥 들어가지 마시고 문 잠그고 뒤에서 한번 꼭 밀어보세요. 차가 밀리나 안 밀리나. 밀려야겠죠? 이거 확인 안 하고 들어가시면 주무시다가 전화 받고 또 주무시다 말고 나오면 더 귀찮아요. 그러니까 꼭 차를 한번 밀어보세요.
주차 녹화를 시작합니다.
예, 사이드 브레이크하고 오토 홀드 제거하고, 그리고 시동 끄고 브레이크 꾹 밟고 N을 깊게 길게 누르시면 기아 빠져요. 그럼 화면에 나와요. 뒤에 가서 한번 밀어보세요. 예, 시간이 너무 길어지니까 오늘 요만큼만 설명드리고요. 다음에 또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